가만히 기다려, 기다려. 야! 됐어! 가만히 기다려, 기다려. 야! 가만히 기다려, 기다려. 야! 됐어! 와! 자, 이 기술이 어느 정도 힘든 건지, 전 세계에서 하는 분들이 있는 건지.
僕だけです。
예, 이 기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저 혼자입니다.
자, 손에 불 붙였어요. 붙였어요. 일단 붙였어요. 전 세계에 하나밖에 못하는 기술을 저희가 본 거예요. 대단합니다.
저는 아까 와인잔 쪽에서 막 빙글빙글 drifting한 거 있잖아요.
와! 이 드래프트를 이용해서 와인잔
그거 보고 싶어요.
이거 가능하시겠습니까?
사이를
綺麗な方が言うてるから仕方ないですよね。
자, 지금부터 에일리 씨가 얘기한 가운데 있는 두 와인잔 사이를 팔자로 드래프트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별로 없어요. 딱이에요. 준비됐습니까?
Yes.
Ready. Start! 갑니다! 자, 과연 드래프트를 이용해서 팔자로. 좋다, 좋다. 와!
와.
우와! 우와! 오! 소리 질러! 야, 계속 돌아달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오케이.
와!
RC카가 고가의 얘기를 들으니까 보는 내내 더 긴장이 됐어요.
네네. 다칠까봐.
그죠? 아니 근데 이제 왜냐면 이 RC카가 이게 그 가격이 이게 만만치가 않지 않습니까?
네.
70억 중에 본인만 할 수 있는 기술을 지금의 경지까지 오르기까지는 경비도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걸로 예상을 해봅니다.
最初は、入門用の、RC カーから始めて、それをどんどんとチューニングして、今ここに至るというか。
예, 높은 것에서 떨어뜨린 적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실제 차로 했으면 엄청난 돈이 들었을 거고요. 처음에는 이제 초보용 RC카로 시작을 해서 연습을 하면서 점점 개조를 해 나갔습니다.
네.
예.
아.
제가 봤을 때는요, 조금 이 짜여진 상태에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거든요.
네네.
지금 또 의심을 하시는 거예요?
이 세트를
에이.
네.
놓고 밤새 연습을 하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냥 짜여져 있는 스토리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시는 거죠.
그럼 폼 씨, 그럼 우리
네네.
네, 그렇죠.
스타킹에서 뭐 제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저희들이 몸에 풍선을 달고 마음대로 자세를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의 주인공이 바늘이 장착된 차를 조종하면서 몸이 아니라 풍선을 터트려주면 그러면 믿겠습니까?
박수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스타킹 패널 여러분들께 몸에 풍선을 다 붙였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김종민 씨도 다리 사이에 넣었고요. 뒤에 보시면요, 가장 입으로 풍선을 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풍선을 이 친구가 앞뒤로 반을 달아서 돌아다니면서 섬세하게 터뜨린다고 합니다.
아, 이거 실수한 적 없죠? 처음 해보는 거예요.
준비!
자, 인간 장애물 코스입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스타트!
믿어야 돼. 잠깐만. 와우, 잠깐만. 오.
와. 오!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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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2차전 김종민 씨 위험. 자, 이제 BAP가 물고 있는 저 풍선 관문입니다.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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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와요! 이 친구 와요! 아! 아! 광희는 좀 많이 달았어요. 광희야! 계속, 오케이, 계속, 계속, 계속. 오케이. 8쪽, 8, 8. 와, 되게 섬세하네. 자, 가래기 사이로 들어가나요?
조심해, 여기 조심해. 조심하세요, 스미마세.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여기서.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